IT분야 종사자 50대 은퇴 전 필수 자격증 TOP 5. IT 분야에서 오랜 경력을 쌓아온 50대 전문가들이 은퇴 전에 고려해야 할 필수 자격증을 소개합니다. IT 전문가를 위한 필수 자격증 1위. 정보보안 전문가. 정보보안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자격증으로 고급 보안 기술과 관리 능력을 인증합니다. 2위 프로젝트 관리 전문가. 프로젝트 관리 기술을 인증하는 자격증으로 IT 프로젝트 관리자에게 필수적입니다. 3위 클라우드 서비스 전문가. AWS 클라우드 컴퓨팅 또는 구글 클라우드 등 특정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4위 네트워크 전문가. 시스코의 네트워크 자격증으로 네트워크 설계, 구축, 관리, 보안 등의 능력을 인증합니다. 5위 데이터 분석 전문가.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능력을 인증하는 자격증으로 은퇴 후 데이터 분석 관련 업무에 종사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추천합니다. IT 분야에서의 경력을 바탕으로 은퇴 후에도 계속해서 활동하고 싶다면 위의 자격증들을 취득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자격증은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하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로즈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